안녕하세요 여러분, Sejong특별자치시장 Choi Minho입니다. 창조와 도전의 2024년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께 더 큰 행복과 희망을 선사하는 해가 되길 바랍니다. 세종시는 지난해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응원과 신뢰, 한없이 품어주신 사랑으로 큰 결실을 거두었습니다. 올해는 세종시의 길이 곧 대한민국을 위한 길이라는 각오로 앞으로의 미래를 준비하고자 합니다. 세계를 경영하자, 미래를 경영하자, 문화를 경영하자는 포부와 비전을 갖고 세계로, 미래로, 문화로 나아가는 세종시를 만들어 대한민국의 제2의 수도, 미래 대한민국의 대표 도시로 육성하겠습니다. 가장 젊은 도시인 세종의 젊은 세대들이 마음껏 뜻을 펼칠 길을 열겠습니다. 세계를 주무대로 삼아 청년들이 비상하도록 지원하고 결혼과 출산, 육아라는 행복한 삶의 여정에 동행하겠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세종시는 기꺼이 걸어나가겠습니다. 유지필성, 뜻이 있다면 반드시 이룰 것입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창조적인 생각으로 시민과 공감하며 치밀하게 시민들의 행복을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변함없는 응원과 믿음으로 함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